우리나라 여행지에 한반도 지도 모양을 닮은 지형이 여러 곳 있지요. 오늘 산비탈이와 같이 한반도 지형 찾아 떠나가 볼까요? 어느 곳이 한반도 지도와 가장 닮았는지 비교해보자고요.
먼저 옥천 안남면 사무소에서 출발하는 둔주봉 한반도 지형으로 가보아요. 마을길과 숲길을 따라 이 킬로미터 정도 걷다 보면 둔주봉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둔주봉 한반도 지형은 한반도를 백분의 일로 축소하여 동서 지역을 백팔십 도 뒤집어 놓은 코리아 리버스 맵이라 할 수 있어요.
반사경으로 비추어 보면 확실히 더 실감이 납니다.
다음은 영동 황간 월류봉으로 가보아요. 달도 머물다 넘어간다는 월류봉 다섯 봉우리가 우뚝 솟아있네요. 월류봉에도 한반도 지형이 숨겨져 있답니다. 그럼 월류봉 한반도 지형 찾으러 함께 가볼까요? 월류봉 제일봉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한반도 지형입니다.
월류봉 둘레길 일 구간 여울소리길도 보이네요. 이 구간 황간계곡 잔또길인 산새소리길, 삼 구간 풍경소리길과 함께 꼭 걸어볼 만한 둘레길이죠. 월류봉 제일 봉에서 담아보는 이 봉에서 오 봉까지 모습이에요.
월류봉 광장에서 담은 가을 모습입니다. 요건 또 다른 전망대에서. 다음은 영월 한반도 지형으로 가보아요. 한반도 지형 주차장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숲길을 걸어갑니다. 산책하는 기분으로 걷다 보니 전망대에 도착했네요.
영월 선암마을 한반도 지형입니다.
우리나라 지도와 많이 닮았나요?
뗏목도 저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선암마을에서 뗏목 체험을 할 수 있어요.
다음은 매미소리 들으며 보은 독수리봉으로 가보자고요. 더운데 음료수 한잔하고 힘을 내요. 운무 속 환상적인 장면을 담기 위해 이곳에서 백패킹을 하기도 하죠. 대청호가 빚어낸 신비한 조각품 독수리봉입니다. 독수리 같기도 하고 악어 같기도 하고.
한반도 지형이 보이나요? 잘 살펴보아요. 고정관념을 깨면 보입니다. 어느 곳이 한반도 지도와 가장 닮았나요? 보은 분절리 독수리봉, 선암마을 한반도 지형, 황간 월류봉 한반도 지형, 안남면 연주리 둔주봉 한반도 지형. 응원과 함께 댓글로 골라주실 거죠? 한반도 지형 볼거리 즐길거리 상세한 이야기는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